안녕하십니까. 스타톡입니다. 자, 제가 에코프로를 보다가 영상 하나 만드는데요. 뉴스들이 참 희한합니다. 투자자의 책임은 누구한테 있는 거죠? 투자자의 책임? 네. 본인한테 있는 거예요. 네, 투자자 본인한테 있는 겁니다. 뉴스에 온통 이 2차 전지의 성장성에 대한 뉴스가 있는 게 아니라 배터리 아저씨에 대한 그런 뉴스들이 많아요. 배터리 아저씨 뭐 부정거래 의혹조사. 어, 의혹이 있다. 그리고 배터리 아저씨 때문에 물렸어요. 배터리 아저씨 때문에 물린 게 아니라 꼭대기에서 샀으니까 물린 겁니다. 어, 이 배터리 아저씨가 거친 말을 좀 많이 하긴 했어요. 어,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틀린 말은 없는데, 자, 금감원장 검사 출신인데요. 주식에 대해서 사실 필드에서 뛰신 분들보다 당연히 평가를 할수 있는 부분이 부족하죠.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현대차 회장님한테도 어, 뭐 잘라야 된다, 뭐 내수 시장 얘기밖에 안 한다. 맞는 말입니다. 어. 지금 내수 시장 가지고 지금 매출이 쩌쪽 저쪽으로 뭐 그런 얘기가 많잖아요. 네, 발전해야 됩니다. 아 많이 부족해요. 근데 틀린 말은 사실 진짜 없습니다. 어, 죽어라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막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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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죽어라 막 공매도를 치려고 네, 그러는 것 같아요. 스타트 보겠습니다. 어차피 이게 기관 플러스 외인이 세력이에요. 그래서 일반 스몰캡 종목하고는 좀 다르게 움직이긴 하는데요. 이런 종목 뭐 오늘 내일 보고 매수한 건 아니시잖아요, 그렇죠? 네, 에코프로를 포함해서 2차 전지들 다 똑같습니다. 그냥 거래량 하나만 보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봉인데요 거래량이 어디가 제일 많이 나왔어요? 이권이 제일 많이 나왔어요. 2021년 8월달에 그런데 지금 현재 어 뛰어넘는 거래량이 나왔나요? 안 나왔죠. 즉이 말은 뭐냐면 꼭지가 안 나온 겁니다. 꼭지가 꼭지가 안 나왔어요. 기본적인 생각을 좀 가지셔야 돼요. 이 에코프로가 1000% 올랐습니다. 10배 오른 거예요. 10배 네, 10배 올랐는데 당연히 조정이 있지 않겠어요? 꼭대기 대비해서 이제 30% 40% 정도 조정을 받았는데 1000% 오른 종목이 50% 조정 받아요 그러면 상승폭에 대해서 조정이 어때요? 작잖아요? 되게 굉장히 작잖아요? 이런 거는 그냥 너그럽게 이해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네. 이런 종목들 뭐 당장에 뭐 내일 뭐 상한가 갈 거야 이렇게 매수하신 건 아니시잖아요? 다들 중장기 또는 가치주 성장주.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하신 거면 본인과의, 본인과 한 약속을 좀 지켜보세요. 뭐 3개월이든, 6개월이든, 뭐 1년이든 끌고 가겠다. 그럼 이거를 약속을 지키셔야 되는 겁니다. 사실 3개월에서 6개월 끌고 간다고 생각을 하면 50% 이상 먹을 종목들은 많습니다. 진짜 많아요. 근데 모르셔서 그래요. 그리고 못 끌고 가서 못 먹는 겁니다. 어, 왜냐면, 이제, 다른 테마주들 막 올라갈 때내 종목은 조용하거든요. 그거를 못 버텨요. 소외감 느껴서. 네. 그래서, 이런 종목들, 50% 먹을 수 있는 종목들 알려드려도 못 먹습니다. 여튼, 같이 공부하면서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아침에 단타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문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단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단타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될까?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분봉은 1분봉이죠. 1분봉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1분봉 같은 경우에는 손이 느려. 저희 어머니 아버지들은 손도 느리고 반응도 느리기 때문에 1분봉보다는 60분봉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60분봉을 볼때 가장 핵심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 60분 선하고 120분 선입니다. 2선과 2선인데요. 왜 2선이 핵심이냐면, 그냥 61선이라고 할게요. 말이 자꾸 헷갈리니까. 61선하고 121선은 장기평선이잖아요. 강력한 지지 또는 강력한 저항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지지를 잘 받아주면 급등이고요. 저항에 자꾸 맞고 떨어진다면 급락이죠. 유진로봇 차트를 딱 보시게 되면, 이 구간에서 조정이 들어왔다가 급등이 나와요. 근데 이게 급등이 나올 때 항상 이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에 뜨거든요. 떴을 때 어, 오늘 뉴스가 유진로봇이 뉴스가 있어. 첫 번째 확인을 해요. 두 번째. 어? 등락률 상위에 뜨고 있네. 그럼 오늘 로봇 대장주가 유진로봇이네. 이렇게 인지를 일단 합니다. 그리고 나서 캔들을 딱 보는데 장대 양봉이 이렇게 딱 출연을 해요. 그랬을 때이 캔들의 위치를 보는 거예요. 위치를 위치가 만약에 120일선 근방에 있다, 60일선과 1 2 0일선에 근방에 있다, 그럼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상한가를 가더라도 상한가 가주는 건내거 아니다라고 하고 나주고 어, 60일선과 120일선 근방에 있다면 매수를 패스를 하시고. 내가 만약에 5%에서 8% 구간에서 유진 로봇을 봤다. 그런데 위를 보니까 121선하고 61선이 여기 각 이렇게 있네. 먹을 파이가 한8% 정도 있겠네. 그럼 그때 매수를 해서 5%에서 한6% 정도 먹고 엑시트를 하게 되며 쉽게 수익이 나는 네, 그런 차트입니다. 이런 차트가. 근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 구간에서 요만큼 먹고 빠지는 게 아니라 꼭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이런 데서 사요. 수익이 1, 2% 나니까 팔지도 못하는 거예 그래서 바로 물려버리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고 61선과 121선이 위에 있는지, 그래서 먹을 파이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복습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추천드린 휴마시스가 있어요. 휴마시스. 네, 휴마시스를 추천한 이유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런 등락률 상위에 갑자기 5% 땐가 그때 휴마시스가 딱 포착이 됐습니다. 그런데 뉴스를 보니까. 뉴스를 보니까 미국에서 코로나가 재확산이라서 어, 코로나 진단키트를 또 무료로 보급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주를 봐야 되는데 많죠. 뭐 수젠텍, 뭐 미코바이오메드, 엑세스바이오 뭐 되게 많아요. 근데 휴마시스가 일단 여기에 떴으니까 휴마시스를 본 겁니다. 휴마시스딱 60분봉 차트를 딱 틀어놓니 10일선과 120일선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가 6 1선을 돌파하고 있는 그 상황이었거든요. 거래량이 실리면서 그래서 여기서 추천을 내보냈습니다. 그래서 급등을 먹었고요. 그리고 어, 또 하나 있죠. 그 전날, 이거 전날, 이거 전날 뭘 추천했냐면 미래 산업을 추천했어요. 미래 산업. 근데 미래 산업 추천한 이유도 똑같거든요. 미래 산업이 뉴스가 일단 화웨이 반사 이익주라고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 그러고 나서 차트를 보니까 이 날이었거든요. 61선을 얘가 강하게 지지를 해주는 거예요. 렇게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4,200원 부근에서 이하로 살아, 바로 15%까지 슈팅 나오면서 저희는 수익 내고 엑시트. 이렇게 네, 아침에 잠깐잠깐 잠깐 해서 수익을 쌓아간 다음에 계좌는 불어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매를 멈추지를 못하는 거예요. 매매를 멈춰야 되는데, 매매를 못 멈추니까, 매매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손실날 확률도 높습니다. 수익날 확률부터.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한두 종목만 잠깐 하고, 엑시트를 해줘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 하나. 맨날 엄마는 남편 몰래 주식하고, 아빠는 와이프 몰래 주식 몰타야 되니까 월급으로 슈킹하고. 그래서 맨날 싸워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문자로 초보 탈출. 아니면 궁금한 종목 있잖아요. 그거를 문자로 종목하고 매수가 보내주세요. 매수가 보내주시면 최대한 많이 분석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어, 영상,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에 감사합니다라고 써주시면요. 장 중에 이런 뉴스가 포함되어 있고, 60일선과 120일선, 그리고 뭐 매집봉 뜨는 종목들, 이런 것들 포착이 되면 바로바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감사합니다. 하나씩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